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어요? 오늘은 명절에 만들었던 전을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봤어요. 우리 전이 남으면 다시 갖고 와서 후라이팬에 데워 먹기도 참 그렇잖아요. 그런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기름기를 쏙 빠지고 다시 좀 전에 부쳤던 전처럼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기름에 이렇게 튀겨지듯이 윙윙 돌려줘서 되게 더 바삭해지고요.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남아있는 전 냉동실에 슝 넣지 마시고 에어프라이어에 따뜻하게 돌려서 다시 맛있게 즐겨보세요. 오늘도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맛있게 만나요.